골로새서 3장 15절에서 17절 말씀 가지고 특별히 2025년 추수감사주일 맞아서 그리스도 안에 뿌리박은 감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어느 때보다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정작 마음속은 늘 허전함을 안고 살아가는 그런 시대에 있습니다. 손에 잡히는 것은 많아졌는데 마음을 채우는 것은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시대는 무엇이 부족한 시대가 아니라 무엇이 충분하다라고 느끼지 못하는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가진 것을 기쁨으로 여기기보다는 가지지 못한 것에 시선이 빼앗겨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바로 우리의 삶의 현실인지도 모르겠어요. 주변을 돌아보면 감사의 말보다는 불평의 말이 훨씬 더 쉽게 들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감사가 사라진 이유는 어쩌면 너무나도 익숙해졌기 때문이 아닐까요? 공기는 우리 곁에 늘 있지만 그 소중함을 우리가 잊고 지내듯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도 너무 오래 곁에 머물렀다라고 하는 이유로 당연하게 여겨버리는 것이죠. 마음이 메말라 감사가 사라질 때 사람들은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왜 저 사람은 되고 나는 안 되는 것이지? 왜 다른 사람의 문은 열리는데 왜 나의 문만은 항상 닫혀 있는 것일까? 그러다 보면 내 삶의 자리는 점점 점점 좁아집니다. 그리고 누려야 할 감사는 뒤로 밀려나 버리지요. 여러분, 감사는 우리가 가진 것을 바꾸기보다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는 거예요. 감사란 단지 상황의 변화가 아니라 시선의 변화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감사에 대해서 반복해서 말씀해 줍니다. 특히 바울은 편지를 쓸 때마다 감사를 그의 문장 속에 자연스럽게 심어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치 감사가 그의 영혼 호흡처럼 느끼는 것이지요. 바울에게 감사는 특정한 상황에서만 나오는 감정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와야 되는 삶의 향기였습니다. 그러나 감사는 결코 자동으로 만들어지지 않아요. 감사는 은혜를 기억하는 마음에서 자라납니다. 그리고 비교를 멈춘 영혼에서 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질투는 타인의 축복을 문제로 보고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선물로 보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의 성공 앞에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는 이유는 사실 내 안에 감사가 흐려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반대로 감사가 살아나면 남의 기쁨도 함께 기뻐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감사는 이례적인 행동이나 예의 차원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방식인 것입니다. 천국의 삶을 미리 맛보는 영적인 습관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의 삶은요, 어느 날 갑자기 완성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천천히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작품인 것입니다. 그래서 2025년 추수감사주일을 맞아서 감사의 삶이 어떻게 우리의 일상 속에서 실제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5절 말씀을 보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의 중심을 잡을 때 감사가 흐르게 됩니다. 바울은요, 여기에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주장하다라고 하는 단어는요, 고대 경기장에서 심판이 경기의 흐름을 조종하는 그러한 모습을 떠올리는 그런 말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마음에 수없이 올라오는 감정들이 있습니다. 염려, 짜증, 불안, 비교, 불평. 이 모든 것들이 서로 뒤엉켜서 우리의 마음을 마구 흔들 때 그 감정들을 판가름하고 방향을 정해주는 역할을 무엇이 한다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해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 평강 쪽보다는 불평 쪽으로 기울이기 쉬운 그런 존재예요. 우리 마음은요, 자동적으로 평안으로 향하지 않습니다. 마치 켜지면 바로 염려라고 하는 채널로 돌아가는 오래된 라디오 같아요. 마음을 그대로 두면 우리는 원래의 연약한 성향 때문에 쉽게 불평의 소리를 높이게 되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는 중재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의 심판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앉아 계셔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평강이 나의 판단을 조정하고 그리고 감정을 안정시키고 선택의 방향을 다시 감사 쪽으로 돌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은요, 평강을 어떤 분위기나 감정으로 설명하지 않았어요. 평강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흘러나오는 열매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준다라고 하신 말씀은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그분과 연결된 사람에게 흘러가는 하나님 나라의 선물이었어요. 문제는 우리가 자주 그 평강을 놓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평강을 빼앗아가는 상황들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의 삶의 주변에 밀려오기 때문이죠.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환경은 요동치고 경제는 불안하고 일상의 관계는 예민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의 말씀이 더욱 절실하게 들리는 거예요. 어떤 말씀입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런데요, 여기서 이 기도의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간구가 아니라 무엇이죠? 감사라는 거예요. 감사로 끝나는 기도는 우리 마음을 평강의 자리에 세워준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때 염려해야 될 상황이 있음에도 염려가 더 이상 우리의 마음을 장악하지 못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은요, 문제를 사라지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라지게 하지는 않지만 무엇입니까? 문제보다 큰 누구를 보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보게 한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말하는 성경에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감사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마음은 쉽게 불평으로 기울어질 때가 많은 것이지요? 왜일까요? 우리가 구약을 공부해 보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은 이것을 우리에게 너무나도 잘 보여준 샘플이에요. 그들은 광야에서 조금만 힘들어도 불평으로 쏠려버립니다. 하지만 그들의 문제는 환경이 아니었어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사라지니까 사막은 더 뜨거워 보였고 길은 더 멀어 보이고 미래는 더 불안해 보였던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도 다르지 않아요. 감사와 불평은요, 실로 상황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작아 보이면 어떤 현실도 감당하기가 어렵고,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눈에 크게 보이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 속에서 볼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불평은요, 바이러스처럼 전염됩니다. 여러분들이 불평 많은 사람 옆에 있으면 여러분 자신도 모르게 불평이 입에서 툭 흘러나오죠. 한 사람이 흘린 불평이 공동체 전체를 어둡게 만들기도 합니다. 반대로 감사는요, 공기를 바꾸는 향기 같아요. 그래서 한 사람의 감사를 통해서 공동체 전체가 밝아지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삶의 습관, 말의 습관 속에 감사가 넘쳐서 우리의 이 믿음의 공동체를 정말 은혜의 향기로 가득 채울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첫 번째 진리는 이거예요. 감사는 평강에서 흘러나온다는 사실이에요. 평강이 없이 감사하려고 하면 억지로 짜내는 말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붙들면 상황이 달라지기보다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고 환경이 좋아지기보다는 내 영혼이 흔들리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가 많죠. 여러분들 지난 한 주간 어땠습니까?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는 천당에 갔다가 지옥에 갔다가 오르락내리락 했던 그런 감정의 기복의 변화를 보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요, 마치 깨어지기 쉬운 유리 조각 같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시면 마음은 다시 견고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2025년 이 추수감사 주일과 이 추수감사 절기를 보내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여러분, 염려로 끝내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 수 있게 되기를 원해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무엇이요? 하나님의 평강, 평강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용히 감싸고 주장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평강이 자리 잡는 순간 우리의 삶은요, 불평이 아니라 감사의 방향으로 기울어지게 될 거예요. 바울이 말한 그대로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할 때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두 번째로 오늘 본문 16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핵심 단어가 무엇입니까? 핵심 단어는 풍성히예요. 말씀이 우리 안에 잠깐 들렀다가 지나가는 방문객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되어서 머물고 우리의 일상을 채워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이 우리 안에 채워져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 삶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메시지를 받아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지난 한 주간 무엇을 열심히 보셨어요? 무엇을 열심히 들었습니까? 뉴스? 유튜브? SNS? 드라마? 수없이 쏟아지는 광고들? 그 메시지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우리의 사고를 물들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말하는 방식, 삶을 대하는 태도까지 형성해 버리고 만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복음주의 설교자인 팀 켈러 목사님, 뉴욕에서 목회하셨던 목사님이죠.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장 자주 듣는 말의 형태로 살아간다. 너무 정확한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하루를 무엇을 듣고 시작을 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습관적으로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목소리가 더 자주 들리면 그 메시지가 우리의 가치관을 지배하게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세상은 끊임없이 더 많이 가져, 더 많이 누려, 그리고 더 비교해라 말합니다. 열매를 바라보는 추수감사 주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원하도록 부추기는 그런 시대의 소리에 쉽게 흔들려 버리죠. 그러나 말씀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길을 보여줍니다. 말씀이 풍성히 거하면 우리의 기준이 바뀌고 가져야 할 것보다 이미 받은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오늘 이 아침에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가져야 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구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이미 나에게 주어진 것, 내가 이미 받은 것들이 떠올라서 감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바로 감사의 시작인 거예요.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에 쉽게 속지요. 더 커 보이는 축복, 더 좋아 보이는 인생, 더 편해 보이는 삶. 그러나 말씀은 우리에게 새로운 안경을 씌워줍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쌓이면 세상의 기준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요, 우리 마음의 어둠을 쫓아내는 랜턴과도 같습니다.
어두운 설거지통에 아무리 손을 넣어서 물건을 찾으려고 해도 빛이 비춰지지 않는 한 찾을 수 없는 것처럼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비추지 않으면 감사의 이유도 하나님의 일하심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풍성한 말씀은 결국 우리의 반응을 바꾸어 놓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에 눌리지 않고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고 바라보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이 충만한 사람의 입술에는 자연스럽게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인 골로새서 3장 16절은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과 병행 구절이에요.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바울은 다른 편지에서 똑같은 위치에서 말씀 충만과 성령 충만을 각각 넣어 놓았어요. 이 말은 결국 이런 뜻이죠. 말씀으로 가득한 사람, 성령으로 가득한 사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감사로 가득한 사람. 말씀이 깊이 스며들면 성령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사고를 이끄시고 감사의 마음을 자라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 충만은 감사로 이어지고, 감사는 찬양으로 이어지고, 찬양은 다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붙들어 매어서 다시 말씀 앞에 서게 하는 거예요. 영적 삶의 핵심은 결국 무엇입니까? 충만함입니다. 말씀 충만, 성령 충만, 그리스도 충만, 평강 충만. 이 모든 충만이 서로 이어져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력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말씀을 풍성히 채울 수 있는 것이지요? 말씀을 하루에 한 번 스쳐 지나가듯이 읽는 것으로만은 우리 안에 새겨진 오래된 사고방식을 바꿀 수가 없어요. 감사하려고 해도 감사가 안 되는 이유는 우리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생각의 틀이 말씀으로 충분히 교정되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묵상은 특별한 영적 사역을 위한 작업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일상을 위한 호흡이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호흡을 지속시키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자리 잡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 쌓여있던 독소, 비교, 시기, 왜곡된 사고, 부정적인 패턴들, 이런 것들이 서서히 빠져나가는 거예요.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디톡스를 하지 않습니까? 몸에 나쁜 독소들을 빼내기 위한 작업을 먼저 하죠. 그처럼 대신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 안에 자리 잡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부터 사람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바울은요, 말씀이 풍성히 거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가 흘러나온다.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입술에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까? 이유는 단순해요. 말씀은 결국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드는 힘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씀이 내 안에 나를 가르치고 내 생각을 바로잡고 내 마음을 새롭게 하면 그 과정 자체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가득한 사람에게는 불평이 자리 잡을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 깊은 곳에서 알아차리기 때문이죠. 내 삶에 흐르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 말이죠. 그래서 말씀 충만은 결국 감사 충만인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 충만은 예배의 회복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단순히 1년에 한 번 드리는 특별한 절기가 아니라 말씀이 우리 안에 채워지기 시작하는 영혼의 자연스러운 반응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내 여러분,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십시오. 말씀이 자리 잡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움트고 광야처럼 보이는 인생에도 찬양의 샘물이 흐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세상의 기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 감사는 결심하는 것이 아니라 흘러나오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여러분들의 영혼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속에 감사의 노래를 다시 회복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에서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17절에 보니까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 구절은 감사의 삶이 더 나은 환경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구인가 그리고 누구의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는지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1세기 로마 시대에서 특정한 이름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름이 곧 그 사람의 신분과 권세와 소속을 뜻했어요. 그가 누구의 이름을 걸고 말하느냐, 누구의 이름을 붙이고 행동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 전체를 규정합니다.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이렇게 말을 할 때 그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더 이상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야. 너희의 삶은 예수께 속했고 예수의 이름 아래 보호받고 예수의 권세 안에서 움직이는 사람들이야. 그런 말인 거예요. 2025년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혼란스러운 세상, 경제적인 압박, 건강의 문제, 불안정한 미래 앞에서 너무나도 자주 흔들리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간다는 사실은 우리의 인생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이미 정해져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붙들린 사람들인 것입니다. 현대복음주의 신학의 거장으로 불리는 톰 라이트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예수의 이름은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살아가는 새로운 주소이다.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주소지, 두려움, 죄책감, 실패, 자기 기준에 살지 않아요. 우리는 새 주소지, 새 소속, 새 이름 아래 살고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우리의 영적 거주지인 거예요. 바울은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리는 모든 좋은 것, 선한 것, 필요한 것, 우리가 받은 도움과 은혜의 근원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우리를 도와줄 때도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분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가 기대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길이 열릴 때도 보이지 않는 손으로 뒤에서 움직이시는 분이 계십니다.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의 감사는 상황을 향한 감사가 아니라 누구를 향한 감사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감사인 거예요. 우리가 이 차이를 알게 되면 삶을 바라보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사랑 여러분, 감사는 우리의 기분이 좋을 때 드리는 감정적 반응이 아닙니다. 감사는 믿음의 행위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힘입어 감사해라. 여기서 말하는 힘입어라고 하는 말은 예수 안에서 예수의 능력으로 예수의 도움을 받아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 거예요.
우리는 스스로 감사할 만한 능력을 가질 때도 있지만 대부분의 상황 속에서 인간적인 힘만으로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감사할 수 있습니까? 감사하기가 어려워요. 특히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상실감 가운데 빠져 있을 때, 막막함, 슬픔 속에서는 더욱더 그렇게 되어지죠. 하지만 우리가 예수 안에 있을 때 그분이 주시는 힘으로 우리는 상황을 넘어서는 감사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의 근거는 환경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향한 신뢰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감사는 상황을 해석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방식이다. 맞는 말 같아요. 그래서 바울은요, 감옥에서도 감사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감옥이 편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었습니까? 편해서가 아니라 그의 시선이 누구에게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주님께 고정되어 있기 때문이죠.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감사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는 누구의 손에 자신의 삶이 들려 있는지를 정확히 알았기 때문이에요. 환경이 나를 결정하지 않고 사람의 평가가 내 가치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 실패가 내 미래를 막지 못한다는 사실을 그는 믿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요, 망할 수가 없어요. 망할 수가 없어요. 실패할 수가 없다니까요. 넘어질 수는 있지만 버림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붙드는 것이 스스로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렇습니까? 내가 붙드는 것이 아니라 누가 나를 붙들어 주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께서 나를 붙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한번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합시다. 나는 예수님이 붙드는 사람이야. 까불지 마. 그죠? <laughs> 그렇잖아요. 우리가 세상에서도 누가 든든한 백이 있으면, 야, 내 뒤에 누가 있는 줄 알아? 너 까불지 마. 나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듯이 여러분들을 붙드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그러니까 세상아 까불지 마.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붙드는 삶은 상황에 끌려다니는 삶이 아니라 이름의 권세를 따라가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찬양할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의 삶은 단순히 예의를 갖추는 삶이 아니에요. 감사의 삶은 나는 예수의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한번 자신에게 이렇게 축복합시다. 나는 예수의 사람이야. 예수의 사람이야. 아멘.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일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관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삶, 그 안에는 감사가 자연스럽게 흐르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감사는 상황의 산물이 아니라 정체성의 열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2025년 감사 주일을 보내고 있어요. 이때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바라보십시오. 하루하루 살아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의 호흡, 우리의 건강, 우리 옆에 있는 가족, 교회 공동체, 일터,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감사를 선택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가 삶의 중심으로 올 때 우리의 신앙은 절정에 이르게 됩니다. 감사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게 보게 됩니다. 올해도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시간 속에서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감사로 미래를 여는 믿음, 감사로 마음을 치유하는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